안녕하세요. 군포국민체육센터 라인댄스 강사 이미경입니다. 코로나가 길어져서 코로나 블루, 코로나 우울이라고 하는 신조어가 생길 정도로 우리 삶이 큰 변화 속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분들이 우울감이나 불면증을 호소하고 있고, 특히 다양한 취미 활동으로 활동적으로 지내시는 시니어분들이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외부 활동을 자유롭게 할 수 없어서 많이 힘들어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국민체육센터 홈핏 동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스럽습니다. 100% 여러분의 신청으로 제작되는 이 영상이 운동 부족을 호소하는 라인댄스 가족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뜨고 있는 트롯 리듬에 맞춰서 라인댄스 기본 스텝 32박자를 다양한 장르의 리듬과 메들리를 엮어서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이현자 회원님과 이세영 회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 함께할 기본 스텝 32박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섹션 오른발 스타트. 자, 오른발을 앞으로 내밀면서 힙 앞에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두 번 하시고, 오른발 뒤로 뒤에 밀었다가 앞으로 당기고 앞으로 당기고. 자, 카운트를 해보겠습니다. 1, 2, 3, 4, 5, 6, 7, 8. 자, 섹션 2. 이번에는 한 번 앞으로 밀고 앞으로 한 번 밀고 뒤로 한 번만 밀으세요. 그리고 오른발 걷고 걷고 차차차. 오케이. 자, 카운트 해보겠습니다. 1, 2, 3, 4, 5, 6, 7, and 8. 오케이. 자, 세 번째 섹션. 자, 왼발 앞으로 앞에 놓고 뒤로 차차차. 오른발 뒤에 놓고 앞으로 차차차. 오케이. 카운트. 1, 2, 3, and 4, 5, 6, 7, and 8. 자, 마지막 스텝입니다. 왼발 앞으로 오른발을 뒤로 따라갑니다. 1, 2, 3, 4, 5. 다섯 번째 해서 여섯 번째로, 자, 180도 방향을 돕니다. 다섯, 여섯, 일곱 하고 오른발을 살짝 브러쉬 미세요. 오케이. 자, 마지막 스텝 카운트. 1, 2, 3, 4, 5, 6, 7, 8.
오케이. 자, 그러면 이렇게 끝나는데 여기서 12시 시작을 해서 마지막 스텝은 6시에서 끝납니다. 요거를 twirl 댄스라고 합니다. 자, 1번부터 섹션 1번부터 섹션 4까지 카운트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and 8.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오케이. 자, 마지막 손을 이렇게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약간 여러분들 스트레칭을 좀 하고 싶다 할 때는 손을 좀 올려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훨씬 더 여러분들이 기분이 상쾌해질 겁니다. 자, 그러면 다양한 리듬에 다양한 장르의 음악에 맞춰서 여러분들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In the twilight glow I see you, blue eyes crying in the rain. When we kissed goodbye and parted, I knew we'd never meet again. Love is like a dying ember, and only memories remain. And through the ages I remember blue eyes crying in the rain.
Oh, honey, you know if I could just hold you one more time, tell you all the things that I got on my mind. How could this grown girl be so blind? How could I be so blind?
사랑해 그 말을 무엇보다 아픈 말 숨죽여서 하는 말 이젠 하기 힘든 말 오늘도 햇살이 밝은 아침보다 밤의 달빛이 어울려요. 이별의 그 입맞춤 잠시 접어둔 채 이대로 이렇게 힘껏 안아줄게 널. 그리고 말할게 나 이렇게 너를 외치면서 My love 넌 보지 못할 내 마지막 눈물 힘껏 안아줄게 널. 그리고 보낼게. 나 또 한 번 너를 외치면서 My love 넌 듣지 못할 사랑한단 내 말 괜찮아.
큰 소리로 울면서 이 세상에 태어나 가진 것은 없어도 비굴하진 않았다. 때론 사랑에 빠져 비틀댄 적 있지만 입술 한번 깨물고 사내답게 웃었다. 인가 인가 하면서 좋아 좋아하면서 설마 설마 하면서 부대끼며 살아요. 이 세상을 믿었다.
난 나를 믿었다. 추억 묻은 친구야. 물론 나도 믿었다.
이번에는 디스코 버전의 댄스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32박자 two wall입니다. 12시에 시작해서 6시에 끝납니다. 자, 오른발 대각선 앞으로 하고 왼발을 옆에 찍습니다. 또 왼발 대각선 앞으로 하고 옆으로 찍습니다. 이번에는 대각선 뒤로 갑니다. 뒤로 가서 옆으로 찍고 뒤로 가서 옆으로 찍고. 자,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자, 두 번째 섹션 오른발이 뒤로 가고요. 왼발을 터치하십니다. 그리고 hip bumping을 힙을 흔들면서 2, 3, 4, 5, 6까지 가시고 7에 90도를 방향을 트시고 오른발을 터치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자, vine step 옆으로 찍습니다. Vine step side 옆에 찍고 vine step 90도 찍습니다. 오케이. 자, 마지막 섹션 차차차 차차차 뒤에 놓고 back rock 똑같이 차차차 back rock. 오케이. 자, 카운트 해보겠습니다. 섹션 1, 1, 2, 3, 4, 5, 6, 7, 8. 섹션 2, 1, 2, 3, 4, 5, 6, 7, 8. 섹션 3, 1, 2, 3, 4, 5, 6, 7, 8. 섹션 4, 1 and 2, 3, 4, 5, 6, 7, 8. 오케이. 자, 요것도 Rivers of Babylon, 그 다음에 Sugar Sugar, 그 다음에 우리나라 미스터 트롯, 날 보러 와요. 요거 세 곡을 메들리로 엮었는데 Rivers of Babylon은 take이 두 번 있습니다. 6시 한 번, 12시 한 번, 네 박자 옆에 찍고 옆에 찍고 이렇게 해서 박수랑 같이 하나, 둘, 셋, 넷. 자, 돌아서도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두 번의 앞뒤로 두 번의 take이 있습니다. 그거만 여러분들이 노래에서 잘 유념하시고 어떤 노래는 있고 어떤 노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어떤 곡을 사용하셔도 괜찮으니까 다양한 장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음악에 맞춰서 즐겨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을 우리 회원들과 함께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By the rivers of Babylon, there we sat down. Yeah, we wept when we remember Zion. By the rivers of Babylon, there we sat down. Yeah, we wept when we remember Zion. When the wicked carried us away in captivity, require from us a song. Now how shall we sing the Lord's song in the strange land? When the wicked carry us away in captivity, require from us a song. Now how shall we sing the Lord's song in the strange land? Let the words of our mouth and the meditation of our heart be acceptable in thy sight here tonight. Let the words of our mouth and the meditation of our heart be acceptable in thy sight here tonight.
Sugar, honey, honey, you are my candy girl, and you got me wanting you. Honey, oh, sugar, sugar, you are my candy girl, and you got me wanting you. I just can't believe the loneliness of loving you. I just can't believe it's true. I just can't believe the one to love is feeling you. I just can't believe it's true. Oh, sugar, Ah, honey, honey, you are my candy girl, and you got me wanting you. Oh, honey, ah, sugar, sugar, you are my candy girl, and you got me wanting you.
날 보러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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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보러 와요. 외로울 땐 날 보러 오세요. 울적할 땐 날 보러 오세요. 깊은 밤 잠 못 들 땐 전화를 해요. 괴로움은 멀리 던져버려요. 서러움은 잊고 웃어보아요. 포근히 아픈 마음 감싸드릴게. 가진 것은 없어 마음뿐이야. 거짓 없는 마음 하나 당신께만 드리겠어요. 아낌없이 드리겠어요. 외로울 땐 전화 걸어주세요. 울적할 땐 번호 눌러주세요. 언제든지 사랑의 콜센터.
전화 걸어줘, 번호 눌러줘. 우리가 지금 여기 기다리고 있어. 뭐라는 주고 댄스가 좋아, 트로맨 스페셜 쇼 쇼 쇼. 전국 팔도 남녀노소 사랑해 콜센터로 거기 거기 언제든 불러주세요. 미스터 트롯.
가진 것은 없어 마음뿐이야. 거짓 없는 마음 하나 당신께만 드리겠어요. 아낌없이 드리겠어요. 외로울 땐 전화 걸어주세요. 울적할 땐 번호 눌러주세요. 언제든지 사랑의 콜센터. 날 보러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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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보러 와요.
오늘 노래와 스텝 따라하기 쉬우셨나요? 기운 몸도 좀 가벼워지셨나요? 네, 좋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신청이 있으면 월츠, 룸바, 차차차, 팝, 락앤롤 다양한 장르의 리듬에 맞춘 라인댄스 동영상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군포국민체육센터 홈페이지 홈핏 리퀘스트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 건강한 하루 라인댄스와 함께 하세요. 안녕.